부담스러워.
수명이 작으니까. 아닌가?
잘해야 되는데.
아, 아닌가? 아, 쌤이 지났어.
야, 누가 숙제를 안 해?
이거 있잖아, 그거.
아니, 숙제 안 해온 게 아니고 테스트 봤는데 개판 나가지고 저러는 거야.
얼마나 비싼 학생인지.
우리는 그럼 한 다섯 번은 써야 돼.
근데 우리도 다 똑같으실 것 같은데.
개판 나도 내가 안 시키는 거잖아, 아저씨야.
근데 만약 진짜 개판 나니까 진짜.
우리는 빵점 받으면 살
우리도 그럴 거야.
어, 그러자. 오케이.
네? 아, 빵점은 안 맞겠죠.
빵점이라는 놈은 없어.
가보자. Let's go.
다음 거 나가요?
그래도 오늘 마무리 짓는 게 낫지 않냐? 그러니까 내용은 많은데 그거에 비해서 내가 설명할 게 많아서 그래서 그럼. 자, 두 가지 토픽이 나왔는데
카드 있는 사람.
이거랑
우리
요거 두 가지 토픽이 나왔어요. 자, 거리의 최소값이라는 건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여기 일 콤마 일이 있어요. 여기 사, 뭐라고 할까? 이가 있어요. 그랬을 때 일 콤마 일이고 내가 어떤 P라는 점을 x, y라고 해놨어. 그랬을 때 에이피 더하기 비피를 했을 때 최소값을 구하라라고 할 수 있겠죠. 그쵸? 최대값은 없을 거야. 그치? P를 아무리 멀리도 갖다 놓을 수 있으니까. 그죠? 최대값은 없을 건데 그럼 최소값은 어떻게 돼야 되냐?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거를 미친 인간처럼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함수로 생각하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나오겠죠. 그죠? 그죠? 응, 죽었다 깨어나도 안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은 변수가 두 개고 심지어 각각이 루트 안에 있어버리는 함수를 못 다루죠. 못 다뤄요. 이건 대학교나 가야 때릴까 말까 한 얘기고 이거를 직접적으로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도형에서 따지시면 되는 거죠. 이게 최대한 가까우려면 P가 어디로 들어가주면 돼? 무슨 거리상으로? 직선 거리상으로 들어가주면 되죠. 위치가 뭐 가운데 있든 어떤 쪽에 치우쳐 있든 상관없이 하여튼 P가 요 어딘가에 앉아있기만 하면 에이피, 비피가 이 총 경로가 무슨 거리가 돼?
최소.
직선 거리가 되죠.
아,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P를 움직여서 무슨 거리상에 있게 하자. 이 경로가.
일직선으로.
그치, 경로를 일직선으로 만드는 게 최단 거리가 될 거라고. 경로를 뭘로?
일직선.
일직선으로.
그렇게 하면은 선분 에이피랑 선분 비피의 최소값이 나와요.
그치. 그러니까 그 길이가 그냥 뭐가 되니까 이 길이가 돼버리는 거잖아. 그 더한 게.
근데 선분 에이피랑 선분 비피의 최소값이 뭐예요?
각각이 얼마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계산 결과의 최소값이 중요한 거라고. P가 이런 데 있으면 돌아가잖아. 길잖아.
네.
이 에이비보다 길어져야 되잖아, 무조건. 삼각형을 이루니까.
네.
근데 만약에 P가 어디에 앉아 있으면, 요 위에다가 앉아 있으면 에이피 더하기 비피 길이가 그냥 뭐 길이가 돼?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되죠. 맞아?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그냥 최소값을 구할 때 뭐 길이만 체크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에이비 길이만 체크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걸 만드는 방법이 P를, P가 이 에이피 더하기 비피를 에이피와 비피를 뭘로 연결하게 되는? 일직선으로 연결하게 되는 P를 만, P를 잡아달라는 얘기지. 느낌 알겠어? 어. 에이피 더하기 비피가 최소값이 되려면 이 에이피와 비피가 일직선이 돼서 한 선분으로 연결이 돼서 그냥 이 길이를 재면 되네요가 최소인 순간이 되는 거라고. 경로, 이 경로 전체를 뭘로? 직선으로 만들어야, 아무리 생각해도 직선거리가 최단이잖아. 그렇게 만들어주셔야 된다고. 돼, 안 돼?
A랑 P는 그럼 정해져 있는 거예요.
A랑 B는 위치가 정해져 있고 P만 움직일 수 있다고. 근데 P를 어디다 갖다 놔야 이게 제일 짧아지냐고, 둘이 더했을 때. 그럼 이게 직선으로 빠박 연결될 때가 제일 짧을 거 아니야. 더한 게. 그 얘기라고 지금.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했는데 잘 들어봐. P가 무슨 축 위에밖에 없대? X축 위에 있을 수밖에 없대죠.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무슨 축에 무조건 있다고? X축 위에. 그러면 내가 똑같은 문제라고 보면 에이피와 비피를 이 경로 전체를 에이피 더하기 비피면은 A에서 여기를 들렀다가 여기로 가는 경로잖아. 그 길이잖아. 그러니까 그 길이를 뭘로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직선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P를 백날 움직여봐야 직선이 나와 안 나와?
나,
안 나와죠. 아니 선생님 이쪽에 있으면 이렇게 직선이 되지 않나요? 근데 그건 솔직히 멀잖아. 그건 이 어딘가보다 훨씬 멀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경로 전체를 직선으로 만드는 행위가 무슨 이동을 이용해서, 이 직선으로 만드는 행동을 무슨 이동을 이용해서?
H
대칭 이동을 이용해서 경로를 직선으로 만들어줘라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 잘 봐봐. 얘가 돌아다니는 직선 이름이 뭐예요? 무슨 축?
X축
이, 음, 이 유일하게 움직일 수 있는 점 P가 돌아다니는 점이 X축이죠. 그러면 이 일, 일을 이 둘 중에 한 점을 이 X축에 대해서 무슨 이동을 하면?
X축
대칭 이동을 하면 이 길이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두 삼각형이 무슨 동이 나와서?
각도
합동이 나와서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도 어때진다? 같아지죠. 그러면 나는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를 재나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를 재나 어때? 답이 같죠?
같아요.
근데 여기로 바꾸면 좋은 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무슨 경로가 존재해?
직선.
직선으로 가는 경로가 존재하죠. X축을 거쳐서. 맞아? 느낌을 잘 봐야 돼. 아, 얘를 이 P가 X축 위를 열심히 움직이는데 그럼 이 점을 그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시켜줬더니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직선 경로가 생기네. 그러면 P를 어디다가 찍어주면 되겠다? 여기다가 찍어주면 되겠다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원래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도 최소가 되지 않겠냐고. 이 파란 길이랑 이 파란 길이랑 똑같잖아.
말이 어렵냐?
네.
핵심만 정리하고 가자. 그러면 핵심은 선분 더하기 선분의 최소값을 만들려면 이 선분들을 다 뭐 위에 놔야 된다?
직선.
직선 위에 놔야 된다. 근데 그게 불가능한 경우에는 무슨 이동을 이용해서?
대칭이동.
대칭 이동을 이용하면 그거를 이룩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다. 오케이? 그럼 이 경우에는 얘를 둘 중에 하나를 여기다 대칭 이동을 시켜주시면 그러면 아, 직선이 만들어지네요가 되는 거지. 어. 그러면은 얼만큼이 나오는 거야? x좌표 차이제곱 y좌표 차이제곱 하면은 삼 루트 이가 답이 되는 거죠.
삼 루트 이가 최소값이에요.
그치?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잖아.
어떻게 구해요? 아.
P를 저 파란 동그라미에다 갖다 놓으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질 건데, 근데 이 길이를 직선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저기가 당연히 직선거리가 최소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P가 무슨 직선 위를 움직이는 친구고 y는 x 위를 움직이는 친구래. 그런데 이번에도 뭐 더하기 뭐해? 최소값을 구하래. 이번에는 그때의 P의 위치, 다른 말로 좌표까지 구해달래. 이렇게 물어봤어.
자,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은 P를 아무리 움직여봤자 직선거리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이 두 개가 일직선으로 이어지지가 않죠. 그럼 언제가 최단거리인지가 불분명하니까 무슨 이동을 이용해서 대칭 이동을 한번 시켜주자.
대칭
A 옮길래 B 옮길래?
이
A 옮길래? 그럼 A를 이 Y는 X라는 선상에 대해서 무슨 이동을 시켜주면?
대칭
대칭 이동을 시켜주면 둘이 자리가 어떻게 되니까?
아,
바뀌니까 몇 컴마?
영.
영 컴마 일이 된다라고 읽으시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친구와 저 친, 이 친구와 요 친구를 이은 직선상에 뭐가 존재하게 되면, P가 존재하게 되면, 그러면 원래 에이피 더하기 비피도 그럼 이게 직선거리니까 이게 최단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어차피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다며. 그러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도 자동적으로 최소가 되는 거죠.
그럼 P가 몇인지는 상관없나요?
조금 이따가 확인할 거야. 하여튼 P가 위치적으로, 의미적으로 이 위치에 있어야지 최소가 되는 거 맞죠? 그리고 그때 최소 값은 그냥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재면 그게 이 길이가 되는 거죠. 뭐 하는지 알겠어요, 내가? 알아야 되는데. 진짜 중요한데 이거. 어떡하지? 민재 어떡할까? 넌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되겠니? 뭐 하는지 알겠니 내가? 알아야 되는데. 유찬 알겠니? 성훈이 알겠니? 정훈이는?
저 진짜.
다시 처음부터. 어, 이 에이피 더하기 비피라는 이야기가 나오면 마지막이다. 저런 얘기가 나오면 이 아저씨는 A에서 P를 거쳐서 B로 가는 하나의 뭘로 보자? 경로로 보자. 그럼 이 경로가 뭘로 연, 뭘로, 한 뭘로 연결돼 있어야? 직선으로 연결돼 있어야 최단 거리일 거 아니야. 그러네, 그런데 이렇게 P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 이렇게 어느 선상에 고정되어 있는 경우에는 직선 거리로 만들기가 어렵잖아. 눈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무슨 이동을 시켜줘서 어, 반대편으로 대칭 이동을 시켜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연결한 무슨 거리를 찾아주자.
그렇지. 직선
직선 거리를 찾아주자. 그게 우리가 원하는 최단 거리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지. 이 직선이 x축이든 y축이든 y는 x든 y는 마이너스 x든 또는 아까 봤듯이 임의의 뭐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단계 되든 어. 이런 식으로 찾아가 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최소값은 이 경우는 얼마? 이거 두 개 사이의 거리니까.
칠십.
그렇지. 루트 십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그때 P의 좌표를 구하라. 요거는 조금 짜증나요. 요 문제는 조금 짜증이 나요. 잘 들어봐. 그럼 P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슨 직선과 이 대칭도 요거랑 요거를 이은 그 일직선과 이 y는 x의 무슨 점으로밖에 못 구해?
일직선.
교점으로밖에 못 구하죠. 그래서 뭘 해줘야 되는 거야? 이 직선 뭐를 세워주고 식을 세워주고 그거랑 y는 x랑 무슨 립을 해서 연립을 해가지고 좌표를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나오면 복잡해진다고 생각하면 돼, 문제가. 아, 할 거 뒤지게 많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
안 나오겠죠?
어?
안 나오겠죠?
내가 왜 이거 해주겠어? 전적이 좀 있어요.
이 년에 한 번이면은
아, 이 년에 한 번은 그 선대칭이고요. 응.
이건 이건 매년이네요.
이거는 학교, 그러니까 학바학이긴 한데, 응.
장충은요?
장충, 장충이 어떻게 됐더라? 아씨, 요즘 하도, 하도 많이 푸니까, 씨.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 하여튼 근데 성수는 내 기억에 거의 매년 나왔던 것 같아.
음, 무조건 나올 것 같아.
응. 요거는 거의 뭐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저거보다 더
장충도, 근데 요거 빼먹으면은,
훌륭한 것 같아. 더 훌륭한 것 같아. 서술. 응, 나오면 저거보다 더 어렵게 나오잖아. 아, 그 쌤, 그 뭐지? 수능 출제 하셨던 쌤이어가지고 문제
아,
왜 봐?
되게 우리 안 좋았어요.
진짜?
아, 수능에도 쉬운 거 많아요. 수능 출제라고 다 막 어려운 거를 막 미친 듯이 좋아하고 이런 거. 물론 거기까지 이제 생각이 닿는다는 의미시겠지만.
아니,
응. 난이도 조절을 못 하시는 분은 아닐 거고. 윤재야! Look at me! 뭐 이렇게 졸려?
저 직선식 구하러 가보자고 우리. 이거와 이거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뭐부터 잡자?
기울기.
기울기는 x 뭐 한 거?
뺀
뺀 거분의 y 뭐 한 거?
뺀
뺀 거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일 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점을 지나야 되니까 영 콤마 일을 지나야 되니까 세팅을 해주시면 이런 직선이 나오는 거죠. 그쵸? 이거랑 누구를 연립해서 이거를 연립한 그 점이 저 파란색으로 표시한 P의 좌표가 되는 거죠. 그렇게 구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 어. 특수한 몇 가지 상황에서는 어, 좀 어떤 도형적인 센스를 이용해서 잡을 수도 있으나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이렇게 가는 것이 맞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나오니까 x가 사분의 삼이 나오니? 그럼 y도 사분의 삼이 나와야겠죠. 그죠? 응. 사분의 삼 때리면은 사분의 뭐냐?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사분의 삼 잘 나오지. 아, 그래서 그때 p의 좌표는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이어야지만 된다 라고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저 대칭 이동 시키려면은 얼마 y는 x로 나오는 거죠.
어, x축이나 y축이나 y는 x로 나오고. 근데 진짜 여러분들 죽여버리려고 뭐 이 p가 돌아다니는 거를 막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한다 이런 경우가 내가 진짜 뭔 어? 자사고 이런 데서 말고는 거의 못 봤어요. 응. x축, y축, y는 x, 끼케야 y는 마이너스 x 이 정도. 솔직히 y는 마이너스 x 거의 안 나와. 예시 한 가지만 더 들고 가자. 이번엔 두 번 시켜야 되는 거 볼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나와 있어. A는 무슨 축 위에 있고
Y.
y축 위에 있고 B는 무슨 축 위에? x축 위에 있어서 그래서 피에이, 에이비, 비큐 길이가 최소가 되는 에이비를 최소가 되는 상황을 찾고 그때의 이 최소 값을 구해달라, 이런 문제가 나온다. 그럼 이번에는 경로를 직선거리로 만들기 위해서는 한 번의 대칭이동으로 안 되겠죠? 얘는 어디에 대해서 대칭시켜주고 x축에 대칭시켜주고 얘는 어디로 보내서 y축 대칭을 시켜줘서 그러면은 이런 직선거리를 확인하셔야 이거의 최소값을 잡을 수 있는 거지.
Y
응.
얘는 마이너스 일, 이가 될 거고 얘는 삼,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이 거리를 구해주셔야 이거의 최소값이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에이비로 구할 수 있어요.
에이비도 어, 이 직선식 구한 다음에 뭐 x절편, y절편을 구하면 에이비도 구해지겠지. 사, 삼이니까 거리는 오가 나와야겠지. 말수가 텐션이 급격하게 죽어버렸습니다. 정말 세상에. 음. 그럼 여러분들 어, 프린트 해결할 수 있으려나요? 어, 한 번만 받아봅시다. 음.